그분을 찬미하기 위해 기쁨을 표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2014년 주님 수난 성지주일 미사에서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저는 이 질문을 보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기쁨을 표현한다는 말 자체가 사람을 설레게 하는 것 같아요. 따뜻한 봄, 둘러보면 감사할 게 참 많은데 나는 그 감사함, 기쁨을 표현하면서 살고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는 오늘입니다. 오늘이 하느님의 자비주일이라고 하는데요. 나를 둘러싸고 있는 하느님의 자비를 더욱 느끼고 그 기쁨을 나누는 한 주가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부활 제2주일, 곧 하느님의 자비주일, FM탈리타쿰, 저는 DJ 세라피나입니다. 1부 가장 보통의 질문 시간입니다. 신부님 바로 모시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신부님.
네, 안녕하세요.
신부님, 고해성사 관련 질문들이 더 들어와서 다시 한번 고해성사에 대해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보속에 대한 질문이에요. 전에 고해성사 5단계를 배웠잖아요. 성찰, 통회, 결심, 고백, 보속. 그런데 그 중에서 보속에 대해서는 그때 이야기를 하지 못했더라고요. 이 보속이라는 단계는 왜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보속 이야기를 안 했던 이유가 있어요. 굉장히 어려운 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으니 그 이야기를 풀어봐야겠네요. 최대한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걸 떠올려 보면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 이게 우리의 상식이죠?
네, 그렇죠.
그게 세상적으로만 상식인 게 아니라 교회적으로도 상식이에요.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죠. 특히나 우리 신앙 안에서 죄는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정말 엄중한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고해성사를 통해 죄를 용서받기는 하지만 내가 지었던 죄에 따르는 벌은 그대로 남아요.
그걸 잠벌이라고 하고요. 이 잠벌은 우리가 직접 기워 갚아야 하기 때문에 보속이 필요한 거죠.
아, 보속은 죄에 대한 벌 같은 거네요. 그럼 고해를 드리고 나서 보속을 하지 않으면 죄가 아직 남아있다고 봐야 하는 걸까요?
아, 그거는 아니에요. 이 부분이 좀 어려운 지점인데 세상에선 죄와 벌을 같이 묶어서 취급하지만 교회에서는 죄와 벌을 나눕니다. 죄를 고백하고 난 뒤 사제로부터 사죄경을 들었다면 이미 죄는 용서된 거예요. 하지만 벌은 여전히 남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잠벌이고, 보속은 죄가 아닌 벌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죄는 용서받은 건데 보속을 해야지만 잠벌이 없어지는 거네요. 그럼 미사 전에 고해성사를 드리고 보속을 하지 않은 상태일 때 죄는 용서받았으니까 성체를 바로 모셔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벌까지 다 없어진 다음에 모시는 게 맞을까요?
먼저 답을 드리자면 성체를 모실 수 있다입니다. 보속을 언제까지 해야 하는가는 정확히 정해진 규범이 없어요. 그러나 다음번 고해성사 때 새로운 보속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겠죠? 예전에는 보속이 굉장히 엄했다고 하는데 요즘은 그렇게 무거운 보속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고해성사를 받은 그날이나 다음 날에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잊어버리기 쉽거든요.
아, 맞아요. 오래 지나면 보속이 뭐였는지 잊어버리기도 하고 내가 보속을 했었나? 헷갈릴 때도 있어요. 이렇게 받은 보속을 잊어버렸거나 정확히 하지 못한 경우 고해성사를 다시 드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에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고해성사에서 중요한 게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아 하느님과 화해하는 것인데 이미 사죄경을 받았기 때문에 죄는 용서가 된 거거든요. 보속은 내 죄로 인한 정신적 상처나 물질적 손해를 진심으로 기어갚겠다는 마음에서 하는 그 일종의 예방적인 의미를 지닌 것이기 때문에 보속을 잊었거나 정확히 못했다고 해서 고해성사를 다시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불편하다. 다음 고해성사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새로운 보속을 받으시고 그 보속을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보속도 앞선 단계만큼이나 중요하네요. 보속을 할 때도 다시 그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신부님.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질문 가지고 찾아뵐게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Wake up, 일어나. 주일이야. 우리 항상 함께 나누는 날, 만나는 날 알지? 오탈리타쿰 주문을 걸어 사랑을 담아 지금 만나러 와. FM탈리타쿰. 화정동 성당 FM 탈리타쿰.
2부 청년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나누는 말할 수 있는 비밀 시간입니다. 신앙 고민, 일상 속 스트레스, 나만의 소확행 등 다양한 이야기와 좋아하는 성가를 보내주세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는 카페 이용권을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치킨좌님의 사연입니다. 2달 전에 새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크게 다친 이후 정말 어렵게 구한 직장이라 처음엔 정말 소중했지만 백수일 때는 몰랐던 직장 내 히스테리로 인해 요즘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네요. 사실 예전이었으면 그냥 웃으면서 넘기는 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코로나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일까요? 요즘엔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다들 웃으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예전처럼 성당도 열심히 다니고 싶네요. 네, 직장 내에서의 스트레스 정말 힘들죠. 저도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일하기도 했었는데 그 덕에 제가 좀 단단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많아요. 닉네임이 치킨좌이신 걸 보니 치킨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얼른 코로나가 사라져서 마음 편히 미사도 드리고 다 같이 치킨도 뜯으면서 즐겁게 성당 생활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치킨좌님께 카페 이용권 보내드릴게요. 치킨좌님이 신청해주신 성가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들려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칠게요. 탈리타쿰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님 나를 부르셨네, 나를 선택해 주셨네. 주님 앞에 가는 길은 두려움 하나 삶에 지친 영혼 앞에 희망의 샘을 주셨네. 끝도 없는 기적으로 주를 보여주셨네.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Hallelujah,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You are my life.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Hallelujah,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You are my life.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You are my life. Hallelujah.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Hallelujah.